우연일까요? 룻기의 배경은 사사시대입니다. 흉년을 피해 모압으로 이주해간 엘리멜렉의 가족, 그리고 그의 죽음, 두 아들 마론과 기론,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, 그리고 그들의 죽음, 세 과부, 나오미, 오르바, 룻, 그리고 오르바와 이별, 두 과부 룻과 나오미 베들레헴 도착, 그리고 나오미의 처지, 어둡고 슬픈 이야기로 시작합니다. 베들레헴에 도착하여 이삭을 주우러 나간 룻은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룻은 이삭을 줍기 위해서 그 많고 많은 들판 밭들 중에 하필이면 보아스의 밭으로 갔습니다. 왜 룻이 보아스의 밭으로 갔을까요? 우연일까요? 결코 아닙니다. 적시적소에서 정해진 사람들을 만나도록 예비하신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. 하나님께는 우연이란 없습니다. 신실한 룻과 나오미, 그리고 보아스에게는 쉼을, 이스라엘에게는 통치자를 준비하는 하나님의 섭리이셨습니다. 통치자는 이스라엘 왕 다윗과 영원하신 왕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우연을 통해서 섭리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할렐루야.